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20일 수요일 정기점검이 있었습니다. 이번 정기점검은 오후 1시부터 오후 2시 50분까지 1시간 50분 동안 진행이 되었는데요. 첫 번째 업데이트 내용으로는 배틀패스 시즌 22가 보이는데요. 이번 배틀패스에서는 새로운 스킨들이 지급됩니다. 전단이나 기습방어에 도움이 되는 효과들이 붙어있는 스킨으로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배틀패스 초기화 관련해서 전투기에 만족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배틀패스는 초기화를 하면 리액터와 같은 많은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득입니다. 여유가 되신다면 다른 과금보다는 배틀패스 초기화를 먼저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아르마다 기지나 친위대 기지를 사냥할 시 경험치 2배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번엔 이벤트 캘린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는 연구 버프를 획득하여 연구에 집중할 수 있는 기간인데요. 금요일 오전에 연구 자원 15% 감소 효과가 메시지로 들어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 버프의 경우에는 바로 회수하지 마시고 주말에 메시지의 유효 기간이 만료되기 직전에 회수하셔서 월요일에 획득하는 연구 속도 버프와 중첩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래에 보시면 전쟁 연구 지원 이벤트가 진행되는데요. 기존에는 해당 기간에 4,000개의 기술 훈장을 사용하게 된다면 기술 훈장 1,800개를 돌려주는 이벤트를 진행하였는데요. 이번부터는 난이도를 대폭 상향하면서 10,000개를 소모하여야만 고작 1,000개의 기술 훈장을 돌려받을 수 있으며 20,000개를 사용할 시에는 에너지 코어 리액터 50개를 돌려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를 보면서 전 정말 좀 실망하게 되었는데요. 초보자들의 성장에는 별로 좋지 못한 변화라고 생각됩니다. 초보자분들이 기술 훈장을 10,000개씩이나 모으는 것이 쉽지도 않을 뿐더러 난이도는 상승하였으면서 오히려 기술 훈장 payback 수량이 많이 줄어든 것을 보고 좀 이번 변화는 많이 치명적이라고 생각됩니다. 리액터 코어를 획득하기 위해 모든 행동력과 시간을 이제 친위대 함대를 잡는 데 투자하시던 분들은 이제 도대체 무엇을 잡아야 할지 그거에 대해서 혼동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파격적인 변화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조이시티가 이제 과금 유저분들을 위한 그런 이벤트들을 조금 적극적으로 내고 있으면서 패치도 있었죠. 앞전에 행동력 패치 관련해서 공식 사이트에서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언급이 되고 비난이 있었는데요. 이 조이시티도 그런 반발을 보고는 다시 롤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이번 패치 내용도 어떻게 보면은 과금을 많이 하지 않는 소과금러분들이나 혹은 무과금러분들이 충분히 반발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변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행동은 사실 조이시티 입장에서도 딱히 올바른 선택이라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게임 자체가 과금 유저분들이 게임에 입문했을 때 무소과금러분들, 중과금러분들 이런 분들과 섞여가지고 함께 성장을 하면서 연합을 키우고, 그리고 그 연합 안에 컨텐츠를 이용해서 함께 크는 것이 이 게임의 이제 주력된 시스템인데, 하지만 소과금러, 무과금러분들은 뒤처지면서 도태되고, 그 다음에 중과금러, 이제 핵과금러분들 이런 분들만 남는 그런 시스템이 된다면은 사실 한 서버에 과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정말 극소수에 불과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장하는데도, 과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성장하는데도 많은 장애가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조이시티가 이런 부분을 조금 깨닫고 이런 조금 후퇴하는 변화는 앞으로는 자제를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4월 20일 업데이트 리뷰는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지금 갑자기 점검을 들어갔어요. 제 전단을 지금 20시 30분에 전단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전단 진행을 못하게 됐네요. 나 좀 늦게 delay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임시점검 내용이 도대체 갑자기 왜 또 임시점검을 하나 했어요. 제가 이거 영상 소스들을 다 만들고, 잠깐 밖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왜 임시점검을 하지 해서 봤는데 전직연구 지원 이벤트 보상 상향 이게 떴더라고요. 제가 지금 영상을 이제 녹화를 하고 준비를 했는데 업데이트 리뷰 영상을 소스를 이제 만들었던 게 이제 무용지물이 또 됐습니다. 요즘 좀 이런 게 많네요. 번복이 많이 되네요. 이 친구들 지금 욕을 많이 먹으니까는 자유 게시판에서 지금 좀 상당히 난리가 났거든요. 이 전에 제가 행동력 관련해서도 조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들어 누웠었거든요. 지금 조이 계획, 4,000개, 1,800개, 원래 이게 4,000개, 1,800개를 줬었는데 10,000개에 1,000개를 환급하는 걸로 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완전 난리가 아니죠, 난리가. 조이 너무하다, 호객님들 어서오세요, 막 이러고 있어요. 지금 아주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들어 눕는 사람도 있었고요. 행력 갑질, 이런 행동력 이슈도 또 있었고, 지금 조이시티가 괜한 욕먹을 짓들을 사서 하는 것 같아요. 과연 이거에 대해서 예상을 못했을까 하는 그런 좀 생각이 있네요. 선생님, 일단 제 녹화 중이라서 잠시만요. 일단 지금 이런 이슈들이 또 터졌네요. 이것도 업데이트 리뷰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